자, 이번 시간에는 지금 현재 시황이 다소 불확실한 그런 흐름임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종목을 주도하는 단기 주도주 종목을 검색 시스템을 통해서 검색천재 시스템을 통해서 자, 올라와 있는 종목들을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도주 종목들이 항상 중요하죠. 주도주의 흐름이나 방향, 또 상승 강도, 자, 이런 부분들을 항상 파악을 해야만이 어느 업종, 어느 테마 쪽에서 시세가 형성이 되고 기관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집중이 되며 또 관련되는 업종 내의 종목들의 움직임을 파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시장이 좋든 좋지 않든 주도주 종목들을 파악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이렇게 지금 보여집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검색천재 시스템을 통해서 어떤 종목들이 지금 올라와 있는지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검색천재 시스템에서 <clears throat> 이제 단기 주도주 종목들을 지금 일단 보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뭐 한 15종목 정도 내외 정도 지금 올라와 있는데요. 개략적으로 언뜻 보게 되면은 어떤 특정 섹터나 특정 테마가 올라온 것이 아니라 참 골고루 지금 올라와 있는 것을 지금 우리가 좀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뭐 전체적으로 이렇게 지금 보게 된다 그러면은 롯데지주도 뭐 롯데그룹의 지주회사죠. 자, 롯데그룹 하게 되면은 뭐 소비 쪽의 대표적인 그룹 아닙니까? 예, 그 코로나 쪽에 직격탄을 맞은 그런 그룹이라고 봐야 되겠죠. 소비 비축. 그래서 롯데지주라든지 또 아래쪽 보면은 롯데쇼핑, 신세계 인터내셔널, 이거는 항상 롯데쇼핑, 신세계 인터내셔널, 그리고 지금 아래쪽 보면 현대백화점 있습니다. 그래서 소비 관련주 쪽 이제 코로나 팬데믹이 거의 뭐 끝나가는 그런 지금 분위기로 지금 오늘 같은 경우 확진자 수가 지금 5,000명대인가요? 아주 이제 그 많이 지금 줄은 것으로 지금 나오는데, 아마 월요일에도 시황이 미국 시장이 다소 또 다시 불안정해지는 이런 지금 분위기지만, 소비 관련주 쪽, 그래서 롯데지주, 롯데쇼핑, 신세계 인터내셔널, 뭐 현대백화점, 자, 이쪽 소비 관련주 쪽 종목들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먼저 롯데지주 같은 흐름을 지금 보게 되면은 뭐 꾸준하게 알게 모르게 야금야금씩 해서 조금 성격 급하신 분들은 조금 답답한 그런 종목인데, 중장기로 그냥 묻어놓고 가는 그런 그 종목으로서 뭐 좀 적절한 그런 종목이다. 이런 부분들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지금 롯데쇼핑 신세계 인터내셔널, 롯데쇼핑이 이제 지난주 금요일날 좀 많이 올랐죠. 많이 올랐는데 신고가를 살짝 내면서 10만원 돌파 나오고, 롯데쇼핑도 제가 이제 탑7 종목에서도 금요일날 분석하면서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종목도 전체적으로 월봉 흐름이나 큰 흐름을 보게 되면은 낙폭 과대 종목이에요. 이미 워낙 지금 많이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현대백화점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롯데쇼핑 같은 경우도 조금 긴 호흡으로 보면은 여전히 매력적인 종목이다, 이렇게 지금 보이시고, 현대백화점 마찬가지죠. 뭐 거의 백화점주들이 거의 뭐 비슷한 흐름입니다. 예, 그래서 현대백화점, 롯데쇼핑, 그리고 이제 고가 수입품 쪽에 좀 특화되어 있는 신세계 인터내셔널, 신세계 인터내셔널도 꽤 괜찮다 그랬죠. 신세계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도 액면 분할을 지금 하고 나서 가격이 꽤 싸 보이는데 아주 뭐 강력하게 치고 올라가는 그런 패턴은 지금 아니지만, 무난한 흐름의 상승 흐름, 차트의 패턴 자체가 계단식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 현재 지금 단기 주도주 종목으로 소비 관련주 쪽 좀 알아봤고요. 그리고 하나 더 볼까요? 여기 아래쪽에 보면은 지금 공구우먼도 지금 나와 있죠. 요거는 이제 신규 상장 종목인데 공구, 기계를 나타내는 공구가 아니라 0하고 9, 우먼, 여자, 여성 브랜드 쪽에 특화되어 있는 여성 브랜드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는 그런 회사로 봐야 되겠죠. 신규 상장 종목인데 지금 거의 뭐 신고가를 내는 그런 지금 분위기죠. 그래서 제가 이제 단기 주도주 쪽에 여기 검색천재 시스템에 지금 잡힌 것으로 이렇게 보여지는데 지금 4만원까지 지금 돌파가 나왔어요. 종가가 거의 뭐 신고가 나는 이런 지금 흐름이죠. 그래서 지금 한섬이라든지 영원무역 같은 의류 관련주들 FNF 뭐 흐름이 뭐 최근 들어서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이제 공구우먼 요 종목이 의류 관련되는 종목들의 시세를 끌고 가고 있다. 특히 이제 FNF 같은 경우는 FNF도 얘기가 나온 김에 한번 볼까요? FNF 같은 경우도 흐름을 보게 되면은 이제 빅랠리는 일단 조금 마무리된 것 같아요. 큰 흐름이 이제 워낙 크게 많이 지금 한번 큰 시세를 한번 냈기 때문에, 예, 최근의 흐름은 다소 주춤하죠. 그죠? 예, 큰 빅랠리가 1차적으로 지금 마무리된 상태이기 때문에 크게 가기는 조금 쉽지 않지 않겠느냐, 예, 이렇게 지금 생각이 돼요. 워낙 큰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제 공구우먼이라든지 한섬 영원무역 이런 종목들 쪽 좀 관심을 가지고 볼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리고 이제 LS도 우리가 지난주에 한 번이 아니라 이제 몇 번 소개를 시켜드렸었죠. 흐름 자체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지금 수급도 기관 외국인 수급도 뒷받침이 되고, 그래서 항상 이런 자리에서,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 이제 매수 신호가 이제 뜨게 되는데, 요 자리 또는 요 자리 중간점이라 그랬죠. 그죠? 그래서 매수 신호가 뜨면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조금 고점에서 저점에서 못 샀다라고 해서 안 따라 너무 부담을 가질 필요 없다. 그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조금 묵직한 종목들이 이렇게 강력하게 갭 상승 후 양봉, 갭 상승 후 양봉 흐름이 나오고 수급이 이렇게 받침이 될 때는 꽤나 장기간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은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LS 같은 경우도 지금 주도주 쪽으로 보는데 지금 전혀 지금 손색이 없다. 이렇게 지금 생각이 되고요. 주봉 흐름을 한번 볼까요? 그래서 지금 현재 흐름으로 본다 그러면은 목표가를 한 8만원 정도까지, 직전 고점 수준까지 보는 거 크게 무리가 없겠다. 물론 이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시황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그리고 지금 뭐 최근에 지금 뭐 가장 핫한 또 종목 중에 섹터 중에 하나가 <clears throat> 지금 태양광 풍력 쪽이죠. 신재생 에너지 쪽인데, 한화솔루션도 확실하게 지금 뭐 단기 주도주라 해도 뭐 전혀 틀림이 없습니다. 아주 강력하게 올라가는 종목이죠. 그래서 지금 한화솔루션도 최근에 지금 <clears throat> OCI와 함께, 그리고 뭐 중소형주 S에너지라든지 뭐 신성이엔지 이런 종목들도 들썩들썩 지금 하고 있는데, 대표주라고 할 수 있는 지금 한화솔루션하고 OCI 흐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나 지금 OCI 같은 경우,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는 아주 강력하게 지금 계속 양봉으로서 지금 흐름이 나오고 있죠. 이렇게 시세가 강력하게 올라서게 되면은 이제 단기 주도주 임은 물론이거니와, 그 흐름 시세 자체가 생각보다 쉽게 안 꺾입니다. 한번 5일선을 타게 되면은 수급적인 측면도 그 뒷받침이 되는 그런 지금 종목이라 그랬죠. 한화솔루션 수급적인 측면을 지금 보게 되면은 특히나 이제 기관이 아주 강력하게 매수가 들어오는 흐름을 좀 확인해 볼 수가 있고, 외국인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지금 쌍거리 패턴으로 오게 되면은 지금 부분적으로는 지금 단기 과열권까지 들어왔어요. 들어온 상태인데 쉽게 꺾이지 않는다. 조금씩 올라가다가 오르고 빠지고 하는 흐름이 지금 옆으로 반복이 될 거다. 고점에서 이제 횡보 조정하는 흐름이든가, 안 그러면 또 계속 치고 올라가든가, 둘 중에 하나다. 그래서 단기 주도주 종목들의 특징이 이런 특징을 나타내죠. 자, 그렇게 보시고, 그리고 지금 S-OIL도 있죠. 그죠?
정유 관련주 쪽 종목 중에서 S-OIL이 이제 주도주 쪽으로 지금 잡혀 있는데, 역시 뭐 수급적인 측면도 좋습니다. 특히 이제 외국인 수급이 상당히 강하죠. 외국인 수급이 상당히 강한 데다가 최근에 이제 기관도 단기적으로 매수가 들어오는 흐름이죠. 그래서 지금 신고가를 내는 11만원까지 돌파. 여기서 부분적으로 지금 박스권 흐름을 부분적으로 보여주다가 최근에 신고가를 살짝 내면서 밀리지 않는, 버티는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역시 유가 상승에 지금 뭐 수혜주 쪽이라고 지금 보면 될 것 같은데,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죠. EU 지난주죠. EU 쪽에서 러시아산 원유를 연말까지 90%까지 줄이겠다. 그 얘기 나오면서 신재생 에너지 지금 뭐 조금 전에 말씀드린 한화솔루션이라든지 이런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 쪽, 그리고 또 유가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정유 관련주 쪽 흐름도 괜찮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세보 MEC, 요게 지금 금요일날 위쪽으로 슈팅이 나왔어요. 위쪽으로 지금 슈팅이 나왔는데, 그래서 이제 이런 종목들이 이제 신고가가 한번 나오게 되면은, 좀 큰 차트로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신고가가 위쪽으로 지금 나오게 되면은, 제가 이제 늘상 우리가 검색천재 시스템에서 이런 자리에서 매수 시그널을 지금 차트 우량주 쪽에서 매수 시그널을 보여준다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신고가가 나는 이런 중간쯤에서는 무조건 잡아야 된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제가 매수 신호를 지금 드리고 있고, 그래서 생각보다 이런 자리가 한번 돌파 나오면은 잘 안 밀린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기술적인 분석을 하게 되면은 거래가 지금 많이 터지면서 고점에서 장대 양봉이 나오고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고점일 가능성이 높다. 많은 돌파가 나오면서요. 많은 때 돌파가 나오면서 약간은 단기 오버슈팅이 나왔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지금 이제 증권사 추천도 들어왔죠. 워낙 지금 1분기하고 실적이 좋았고, 반도체 쪽에 이 회사는 세보 MEC 같은 경우는 반도체 같은 이제 하이테크 공장을 건설하는 데 들어가는 뭐라 그럴까요? 뭐 배관이라든지, 그러니까 하이테크 공장에 들어가는 어떤 건설 자재, 장비 그런 쪽에 이제 좀 전문 회사인데, 반도체 증설의 최대 수혜주다라는 증권사 리포트 하나 나오면서 이렇게 강력하게 상승 흐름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요거는 지금 이제 고점에서 장대 양봉에 오버슈팅이 나왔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자리는 매도 자리지 매수 자리는 아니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이제 성광벤드 태광, 요거는 요 종목은 지금 제 유튜브 홈페이지에 집중 분석을 해놨죠. 두 종목 다 피팅 관련주로서 흐름이 상당히 좋고 수급도 좋고 뭐 이것저것 나무랄 데가 없다. 전방산업 조선이라든지 또 석유화학 뭐 등등 해서 전체적으로 지금 다 살아나는 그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태광 같은 경우도 뭐 수급적인 측면, 그래서 여러 가지로 지금 야금야금해서 지금 올라가는 이런 지금 패턴이죠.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고점 매수를 무서워하면 안 된다. 성광벤드도 지금 마찬가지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될 것 같고, 수급도 지금 뭐 요거 기관인데요. 성광벤드, 태광 두 종목 다 수급이 매우 강하게 들어오는 종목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롯데지주, 롯데쇼핑, 신세계인터내셔널, 공구우먼, 자, 소비 관련주 쪽은 한 번씩 우리가 처음에 지금 체크를 했고, 그리고 지금 STI 반도체 쪽을 보면은 지금 이제 중소형주 쪽에서 주로 이제 동진쎄미켐이라든지 최근에 지금 이제 한미반도체가 저점을 나온 것 같고, 금요일날 검색천재 시스템에 한미반도체가 부분적으로 지금 저점에서 매수 신호가 떴고요. 이제 대형 그러니까 뭐 원익 IPS 뭐 등 우리가 알만한 익숙한 그런 종목들 이외에 지금 STI 그리고 지금 ISC 두 종목 정도 보여요. 반도체 관련주가. 그러니까 STI도 지금 이제 소형주 쪽이기 때문에 뭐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기는 뭐 조금 그렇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좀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ISC는 우리 검색천재 시스템에 꾸준하게 지금 뜨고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예. 그래서 이런 패턴이 한번 뜨게 되면은 한번 돌파가 나오게 되면 부분적으로 장중에 밀리더라도 저점 매수가 항상 살아있는, 이런 흐름이 나오게 되죠. 최근에 기관 매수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이 종목도 이제 적극적인 추격 매수보다는 눌림목에서, 그죠? 눌림목에서 매수를 해도 이런 종목들은 웬만해서는 한 번만에 뒤로 밀리지 않는다. 계속 갈 확률이 6대4, 7대3 정도로 더 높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ISC, STI, 단기 주도주로 검색천재 시스템이 지금 뽑아놨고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 잘 나가는 종목 그 섹터 하면은 우주항공 관련주죠. 우주항공 관련주, 인텔리안테크, 한국항공우주 대부분 다 지금 부분적으로 21선이든 61선이든 신고가를 내는 그런 지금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비츠로테크, 한양이엔지, 그리고 쎄트렉아이 우주항공 테마주가 지금 세 종목이 단기 주도주로 올라와 있어요. 그죠?
다 이제 우주 항공 관련주라고 봐야 되는데, 요것 이외에도 지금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뭐 인텔리안테크 등등, AP위성 등 그 항공 우주 관련되는 종목들 흐름이 다들 상당히 좋습니다. 예, 상당히 좋은데 비츠로테크도 이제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예, 소리 소문 없이 그냥 야금야금해서 올라가는 흐름이고, 단기 매매하는 사람들은 애터져서 못하죠. 기관 외국인 수급도 지금 살아있는 흐름이고, 그리고 지금 <clears throat> 한양이엔지도 역시 지금 뭐 비츠로테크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예, 한양이엔지도 지금 마찬가지고요. 쎄트렉아이가 지금 이제 그 뭐 위성 산업의 확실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죠. 아마 요것도 인텔리안테크와 함께 꽤 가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좀 큰 차트 흐름을 한번 볼까요? 쎄트렉아이도 지금 보게 되면은 완전히 뭐 사상 최고가는 안 나왔지만 지금 한화그룹에 지금 인수가 되고 나서 뭐 주가 흐름이 어쨌건 지금 워낙 지금 작년 하반기 올 상반기 너무 안 좋으니까, 그죠? 지금 이제 5만원대 다시 지금 회복을 한 상태예요. 예, 회복을 한 상태고, 그래서 지금 아까도 말씀드린 인텔리안테크, 쎄트렉아이, 한국항공우주 같은 종목들은 우주 관련되는 종목은 뭐 작년에 한참 미국의 스페이스X 민간 우주 탐사 회사죠. 대표적인 그런 회사들이 민간인들 우주 여행이 이미 시작이 되었고, 이제 국내에서도 지금 뭐 활발하게 연구 개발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조금 안정적인 포트폴리오 매매로, 중기 포트폴리오 매매로 선호하시는 분은 우주 관련되는 종목 한 종목 정도 넣어 가지고 하는 거는 꽤 괜찮겠다. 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인텔리안테크 한번 볼까요? 인텔리안테크도 역시 마찬가지로 뭐 상당히 좋습니다. 흐름 자체가 상당히 안정적이죠. 예, 안정적인 흐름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항공 우주 관련되는 종목, 관심을 가지고 볼 필요가 있겠다 생각이 되고, 그리고 HD 이제 현대, 이것도 우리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그 패턴이 고점을 살짝 돌파 흐름을 하게 되면은, 나오게 되면은 쉽게 뒤로 안 밀린다. 그죠? 그래서 검색천재 시스템을 제가 이제 항상 강조를 하는 게, 차트 우량주든 수급 호전주 쪽이든 당일날 베스트 7 종목이든 하방 경직성이 강하고, 그래서 매매를 항상 할 때 여기에 뜨는 종목들 중심으로 매매를 하게 되면은 단기간에 크게 낭패를 당하는 일은 혼자서 종목 선정을 해가지고 하는 것보다는 그런 그 실수를 많이 줄일 수가 있다. 예, 또 주도주를 매매를 할 수가 있다. 이런 특징적인 장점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내일부터 해서 6월 7일부터 해서 검색천재 시스템을 장중에 실시간으로 잡아내는 검색천재 시스템을 제가 오픈을 할 예정입니다. 실시간으로 9시부터 3시 반까지. 그리고 11시부터 10시부터 11시 반까지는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예, 많이들 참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검색천재 시스템, 여러분들이 검색기들 많이 얘기들 들어보셨겠지만, 예, 여러분들이 보던 거하고는 수준과 차원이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실 겁니다. 자, 오늘은 단기 주도주 종목들을 집중적으로 분석해 봤습니다.